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그 설정 관리 페이지, 예, 그때 이제 라우터까지만 연결을 해놨고, 네, 여기 이제 페이지 작성할 건데, 예, 이제 설정 관리가 하는 게 이제 뭐냐면은, 네, 여기 이제, 이제 .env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정보들을 또 저장을 하잖아요. 이런 거랑, 예, 그리고, 예, 인덱스, 아, 그 store에 예, 인덱스에 여기 이제 config라고 해서 여기 이제 뭐 메뉴나 뭐 이제 뭐 사이트 제목이나 이런 것들을 예, 그 이제 디비에다 넣고 관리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네, 여기서도 이제 조금 생각해 볼게 .env에 있는 애들은 예, 서버 쪽에서만 이제 쓰는 예, 값들인 거고, 네, 그리고 또 이제 클라이언트 쪽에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 값들이 있죠. 네, 그래서 예, 그거를 좀 이제 고민을 해서 예, 좀 디비를 좀 작성을 예, 해볼게요. 그래서 예, DB 연결하시고 예, 여기다가 작성할게요. 그래서 이제 create 테이블 하고 얘는 이제 config라고 하는 이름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작성을 할 거고, 예, 먼저 이제 그 키값이 있어야 되죠. 키값은 예, 문자열을 예, 넉넉하게 조금 길게 할 거고요. 예, 얘는 예, 필수 입력. 예, 물론 얘 이제 primary key로 쓸 거고요. 예, 그리고 값 있어야 되고 cf val 얘는 조금 예, 그 뭐 JSON 문자열도 들어올 수 있고 하니까 예, 텍스트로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예, 요거에 이제 name 예, cf 예, name 해서 얘도 예, 바차 육일 정도 해주고 예, 얘도 무조건 들어와야 되고요. 그리고 예, 이게 또 같은 애들은 예, 또 그 관리할 때 예, 좀 같은 그룹에 있으면 좋으니까 예, 그룹도 저장을 하고요. 음, 그리고 예, 이 그 관리 권한도 예, 그 이제 물론 이제 관리자가 와서 하겠지만 이게 뭐 관리자 레벨에 따라서 예, 그 이제 설정 값을 예, 수정할 수 있는 예, 그런 거를 조금 나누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레벨을 조금 예, 하나 더 둘게요. 그래서 얘는 그냥 tinyint로 예, 이렇게 하나 해주고요.
그래서 얘는 이제 디폴트 값을 줄게요. 디폴트 예, 영으로 일단은 해주고, 네, 그리고 cf 타입은 예, 요거는 이제 요 자료가 저장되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게 문자열 그냥 예, 문자열일 수도 있고, 예, 아니면은 그 뭐 이제 숫자나 아니면은 예, 뭐 JSON 문자열, 예, 그러니까 제이슨인 경우에는 이제 또 parsing을 해야 되니까 예, 그런 거 타입을 예, 여기다가 예, 저장을 할게요. 그래서 그냥 얘도 예, not null로 하고 얘는 예, 디폴트를 그냥 예, 문자열로 어, string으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예, 이거에 대한 설명, 예, 이 설정 값이 어떻게 사용되는지 그런 거 설명 남길 수 있는 거를 예, 하나 예, 하고요. 아, 요거는 조금 길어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얘도 그냥 텍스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cf sort는 예, 요거는 이제 화면에서 예, 정렬되는 거를 조금 할게요. 그래서 우선순위에 따라서 예, 그 조금 예, 정렬될 수 있도록 예, tinyint로 하고 예, 예, 너무 그렇게 뭐 많아질 것 같진 않으니까 예, 디폴트 영으로 넣어줄게요. 네, 그리고 이제 그 클라이언트 값인지 아니면은 이제 서버 값인지를 예, 구분하기 위해서 예, 클라이언트, 예, 클라이언트라고 해서 여기도 예, tinyint로 해주고 예, 기본은 예, 그냥 영값 예, 해서 이제 클라이언트 값이 이게 일이면은 클라이언트 값으로 할 거고 예, 아니면 그냥 서버에서만 쓰는 값으로 하고요. 예, 그래서 primary 예, 키를 cf 예, 키로 이렇게 잡고요. 예, 그 인덱스를 조금 만들게요. 그래서 예, 키는 cf key 아니 예, 클라이언트 안 쓸 것 같긴 한데 예. 아, 그냥 요거는 뺍시다. 그냥 예, 여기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네, 그 하고 예, 또 뭐 성능상 이슈가 있으면은 그때 또 인덱스 달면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일단은 테이블을 하나 작성을 할게요. 그래서 새로 고침 해 보면은 예, 여기 이제 config이 생겼고 예, 여기 이제 값을 우리가 이제 그 예, 저장하는 예, 폼도 만들고 예, 이제 화면 구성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 테이블은 예, 됐고요. 예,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 네, 우리가 아, 이건 아니고 예, config 예, 여기서 해야 되죠. 그래서 얘를 예, 먼저 조금 이제 그 예, V 예, 컨테이너 예, 얘를 조금 이제 꽉 차게 쓰기 위해서 fluid라고 하는 값을 넣을게요. 그리고 예, V toolbar 여기다가 V toolbar 예, 타이틀은 여기는 설정 관리 쭉 띄워주고 spacer 예, 이렇게 띄워주고 예, 여기다가 이제 버튼을 예, 만들 건데 그 이제 뭐 버튼 이제 그 예, 일단 한번 해봅시다. 예, 아니, 브이비티엔이죠. VBTN 예. 이렇게 하면은 예, 이렇게 나올 거고 이제 요거 누르면은 예, 그 이제 설정 폼을 예, 띄울 건데 네, 그러니까 요것도 근데 이렇게 그냥 더하기만 있어도 뭐 알아보겠지만 좀 tooltip이 있잖아요. 그 티파이에 보면은 썼었나? 네, UI component에 이제 tooltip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tips 보면은 이렇게 예, 그 이렇게 예, 버튼 올렸을 때 이제 뭐 하는지 이렇게 나오는 애예요. 근데 이거를 예, 그냥 이제 쓸 때 예, 그 좀 그 component화 해갖고 조금 간단하게 쓸 수 있게 하나를 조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예, component에 예, 여기에다가 예, 그냥 예, 그냥 기타 등등 이티씨라고 하는 예, 폴더를 하나 만들고 네, 여기다가 예, 새 파일로 예, tooltip btn vue라고 예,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이제 component가 예, 내용 예, 또 달라지니까 아, 이거 말고 그냥 예, 기본 template으로 네, 요거 Vue 네, 요걸로 해서 네, 여기 일단 name은 여기는 설정 관리 쭉 띄워주고 spacer 네, 이렇게 띄워주고 예, 여기다가 이제 버튼을 예, 만들 건데 그 이제 뭐 버튼 이제 그 예, 일단 한번 해봅시다. 예, 아니, 브이비티엔이죠. VBTN 예. 이렇게 하면은 예, 이렇게 나올 거고 이제 요거 누르면은 예, 그 이제 설정 폼을 예, 띄울 건데 네, 그러니까 요것도 근데 이렇게 그냥 더하기만 있어도 뭐 알아보겠지만 좀 tooltip이 있잖아요. 그 티파이에 보면은 썼었나? 네, UI component에 이제 tooltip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tips 보면은 이렇게 예, 그 이렇게 예, 버튼 올렸을 때 이제 뭐 하는지 이렇게 나오는 애예요. 근데 이거를 예, 그냥 이제 쓸 때 예, 그 좀 그 component화 해갖고 조금 간단하게 쓸 수 있게 하나를 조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예, component에 예, 여기에다가 예, 그냥 예, 그냥 기타 등등 이티씨라고 하는 예, 폴더를 하나 만들고 네, 여기다가 예, 새 파일로 예, tooltip btn vue라고 예, 하나 만들게요. 그리고 이제 component가 예, 내용 예, 또 달라지니까 아, 이거 말고 그냥 예, 기본 template으로 네, 요거 Vue 네, 요걸로 해서 네, 여기 일단 name은 tooltip 비티엔으로 해주고요. 예, 얘는 이제 여기서 그 props로 조금 몇 개 받을 거예요. 그래서 예, props로 예, 예, 라벨 정도만 예, 받으면 될 것 같네요. 예. 라벨 타입은 string, 얘는 무조건 포함되게 required를 true로 이렇게 줄 거고요. 예, 얘가 하는 거는 이제 예, v tooltip으로 예, 하는데 저는 이제 여기 tooltip이 조금 위로 올라오는 걸 좀 좋아해요. 제가 마우스를 조금 크게 쓰다 보니까 예, 이렇게 갖다 놨을 때 tooltip이 밑에 나오면 조금 마우스가 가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할 거고요. 예, 템플릿에서 이제 버튼이 보통 들어가는데 예, 일단은 얘를 v 예, 슬롯을 얘는 이제 activator라고 예, 돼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on하고 attrs 예, 이렇게 가지고 오고요. 예, 여기다가 이제 버튼 브이온은 예, on으로 연결해주고 예, 그리고 연결은 이제 v bind 예, 여기 attrs만 갖고 오면은 예, 그냥 하면 되는데 예, 그 그리고 attrs에다가 예, 우리가 이제 그 부모로부터 전달받은 이제 그 속성들 예, 예, 이렇게 같이 연결을 할게요. 예, 이렇게 해서 병합하고 얘가 이제 클릭됐을 때 클릭은 이제 부모의 클릭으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들어가는 내용은 이제 달라질 거니까 여기다가 이제 네, 슬롯이라고 해서 예, 그냥 이제 기본 슬롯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부모 쪽에서 예, 이제 child로 넣은 게 이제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게 되고요. 네, 그리고 tooltip은 이제 여기 span 태그로 하나 감싸고 얘를 예, 전달받은 라벨을 이렇게 보여주도록 할게요. 아, 여기 들어가면 예, 안 되죠. 네, 이렇게 하고 네, 그럼 이제 얘를 예, 가지고 와서 예, 여기 버튼 여기 있잖아요. 예, 버튼을 요거 말고 예, 우리가 만든 예, tooltip 버튼 얘를 가지고 와서 예, 라벨이 있어야 되죠. 예, 라벨을 네, 여기다가 설정 추가라고 하고요. 설정 추가. 예, 그리고 이제 슬롯에 들어가는 내용인데 여기다가 이제 그냥 아이콘을 넣을 거예요. 이 아이콘으로 해서 예, 여기다가 MVI 플러스, 그러니까 요 요게 아이콘 요 내용이 예, 여기에 있는 슬롯으로 예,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버튼 안에 예, 내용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예, 마우스 갖다 대면 이렇게 tooltip이 나오죠. 예, 조금 모양을 예, 내려고 예, 여기다가 웨브 조금 작게 할게요. Small. 네, 이렇게 하면은 예, 됩니다. 그러면 이제 조금 예, 작아지고 예, 이렇게 됐죠. 네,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클릭했을 때, 예, 클릭했을 때는 예, add config라고 하는 함수로 예, 연결을 할게요. 그러니까 이것도 예, method 음, 요 함수가 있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일단은 콘솔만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Console log 클릭. 네, 이렇게 하면은 네, 이제 이 버튼이 클릭될 때마다 이제 그 함수가 이제 같이 예, 호출이 되죠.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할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이제 우리 그 회원 정보 수정이나 이렇게 그 팝업 레오, layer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거를 매번 이제 v dialog 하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틀이 조금 이렇게 거의 뭐 비슷하잖아요. 여기 이제 title bar 있고 닫는 버튼 있고. 그래서 요것도 그냥 그 그러니까 이거 지금 만들듯이 이렇게 슬롯으로 넣어서 예, dialog를 관리하는 예, 그것도 하나 만들게요. 그래서 여기 이티씨에다가 새 파일로 어, 얘는 이름을 어, 예, ez dialog 점 Vue로 예, 이렇게 하나 만들고요. 예, 그 기본 template으로 예, 하고 예, 이름은 예, 이렇게 할게요. 그리고 얘도 이제 그 props를 받는데 얘도 이제 그 타이틀이 있어야 되니까 얘도 예, props로 예, 라벨을 하나 받고 타입은 string으로 해주고요. 예, 이것도 required를 true로 해서 무조건 입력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V dialog를 예, 만들어주면 되고요. 그 예, 일단은 V modal dialog. 그러니까 요건 데이터를 만들어 줘야겠죠. 데이터는 일단 false로 네, 네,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얘가 예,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쓰는 게, 아, 여기 이제 그 부모로부터 전달받는 이제 그 attribute를 예, 넣어야 돼요. 그래서 bind 해서 예, attrs 해서 이렇게 연결을 예, 해주고요. 예, V card 예, 그리고 V toolbar V toolbar title은 예, 여기서 전달받은 예, 라벨을 이렇게 넣고요. 예, 좀 띄워주고 예, 닫는 버튼. 네, 이렇게 닫는 버튼 하는데 얘는 아이콘이죠. 아이콘이고 예, 이거는 이제 클릭했을 때 예, close 그냥 함수가 호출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요거는 예, method에 또 있어야겠죠. method에 close가 네, 이게 되면은 this dialog를 false로 해주고 예. 또 오픈도 있어야겠죠. Open open은 this dialog를 true로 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들어갈 거고, 아, 이제 내용이 들어와야 되죠. 그래서 여기 카드, 예, 여기 toolbar 밑에 예, 예, V card text로 이렇게 감싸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슬롯을 예, 넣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제 부모에서 예, 정리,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child 내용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고, 기본 이제 그, 예, 그 프레임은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한번 열어보는 걸 한번 해볼게요. 그 이제 여기서 그 config에서 이제 요거 눌렀을 때는 네, 여기 그 예, 여기다가 밑에다가 컨테이너 아래쪽에다가 예, 그 이지 dialog 요거 가지고 오고 또 라벨을 는 설정 추가라고 하고요. 예, 여기다가 이제 ref를 하나 걸게요. dialog 라고 하고, 예, max width를 그냥 오백 정도 예, 하고, 얘는 dark 어둡게 하고, 컬러는 primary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열리면은, 예, 지금 이제 여기서, 예, 열 때는 이제 그, 아, 여기다 일단은 버튼을 하나 좀 만들어서, 예, btn, 예, 여기 클릭했을 때 이제, 예, 닫는 거. 그래서 여기다가는 일단은, 예, save 나중에 예, 함수 만들 거니까, 예, save라고 하고, 예, 닫기 일단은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이제 add config 했을 때는, 예, 쟤를 열려면은 이제 this 음, apps의 dialog죠. 네, 여기서 오픈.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있는 오픈 함수가 예, 실행이 되면서 이제 dialog가 열릴 거고요. 네, 그 save 함수는 예, 요게 이제 close를 하면 되죠. 네, 그러면 이제 요거 하면은 예, 이렇게 틀은 나왔고 예, 닫기 누르면은 잘 닫히고요. 이렇게 동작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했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폼을 만들어서 예, 그 이제 설정 폼을 만들어야 되겠죠. 이제 그 입력하는 거. 그래서 예, 오늘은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고 예, 영상이 또 길어질 것 같으니까 예, 또 한번 끊고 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